어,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많은 과학이 발전하고 많은 문명이 발전했지만은 그러나 더 많이 흔들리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변화가 무상합니다. 어제 맞던 것이 오늘은 틀린 일들이 생깁니다. 참으로 혼돈의 시기이기도 하고 변화무상한 시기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보고 듣는 눈앞에 있는 것들이 다 흔들리는 시대. 어떤 유명한 연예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살다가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내가 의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남편, 요가, 자동차입니다. 아, 이분은 요가나 자동차를 좋아하시나 봐요. 남편도 사랑하고. 그래서 흔들릴 때 이러한 것들이 자신을 잡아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흔들릴 때 남편과 요가와 차가 나를 온전하게 붙들어 줄 수가 있겠습니까? 뭐 나쁜 건 아니죠. 어, 좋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나를 붙들기에는 좀 약하지 않겠습니까? 부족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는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 본질로 돌아가야 합니다. 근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을 붙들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가장 기본, 본질, 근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붙들게 하고 우리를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이제까지 내가 붙들어왔던, 내가 의지해왔던 그런 지엽적인 것들이 더 이상 나를 붙들 수 없는 것을 알게 될 때에 우리는 본질로 돌아오는 신앙의 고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목자가 되십니다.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거죠. 하나님은 목자요 우리는 양이라고 그렇게 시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유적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목자와 양의 특성이 있기에 그것을 비유로 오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양은 어떻습니까? 양은 목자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양이 목자가 없이 독자 생존할 수 있을까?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그러더라고요. 대부분의 동물들은요, 목자 없이도 생존할 수가 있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닭도요, 야생 닭이 있어요. 키우다가 야생으로 버려져도 어느 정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가축화된 동물들, 특히 양과 같은 동물은요, 목자의 보호가, 인도가 정말 필요하대요. 양의 특성상 시력이 안 좋고 방향 감각이 부족해요. 그리고 스스로 방어할 만한 어떤 무기가 없는 거죠. 빨리 달린다든지 뭐 하늘을 난다든지 그게 안 되잖아요. 반면에 소나 말과 같은 다른 가축들은 비교적 독립적으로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유독 왜 양을 우리라고 비유했을까요? 하나님을 목자요 우리를 양으로 그렇게 비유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목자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목자는 양을 이끄는 역할을 합니다. 양이 가장 최적의 상태에서 자랄 수 있도록 환경을 제공해주고 그런 환경으로 이끄는 것이 목자의 역할이지요. 목자는 양을 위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목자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오늘 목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목자는 양을 먹을 풀과 물이 있는 곳으로 인도합니다. 목자는 양의 은신처를 마련해 줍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제 신앙을 가지고 신앙의 세계로 들어온 사람들을 표현하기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다는 거예요. 길을 잃고 헤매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영혼이. 근데 이제는 영혼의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로 돌아왔다는 거죠. 이제 제대로 찾아온 것입니다. 이제 인생의 방향과 삶을 인도받을 만한 그러한 위치로 그가 돌아왔기에 이제 그 인생이 달라졌다는 것이죠.
양은 목자 없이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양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 우리는 목자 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움과 위기에 함께 하시는 목자라는 겁니다. 사람은 인생사가 늘 안락하고 행복한 시간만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려우면 힘들 때면 좋았던 시간들을 자꾸 회고합니다. 즐거웠던 어린 시간, 재밌었던 청년의 시간, 뭐 그런 그때의 시간들을 회고하죠. 뭐 지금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렇게 살고 싶다. 그때가 좋았는데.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인생사 그래요. 늘 행복하고 늘 안락하고 늘 평안하면 좋겠지만은 인생이란 그렇지 않습니다. 높음도 있고 낮음도 있고 깊음도 있고 어려울 때, 힘들 때, 좋을 때, 슬플 때, 기쁠 때, 승리할 때, 실패할 때 여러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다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어릴 때는 잘 모르죠. 그냥 부모님 품에서 아무 생각 없이 지내다가 이제는 점점 커나가면서 세상을 보고 인생을 보면서 아, 인생이라는 것이, 세상사라는 것이 내 마음처럼 내 생각처럼 되지 않는구나. 늘 좋지만은 않구나. 어려움도 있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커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을 보니까 시편 기자는 자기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괴로운 골짜기예요. 두려움과 공포의 골짜기입니다. 어둡고 침침하고 깊고 어디로 빠질지 모르는 그런 골짜기를 통과하는 그런 인생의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럼에도 시인의 고백은 뭡니까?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거기서 내가 끝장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죽음과 위험 앞에 내가 무너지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죠. 두렵고 그리고 걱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고 고백합니다. 해라는 말은 악하고 나쁘고 좋지 않은 것들을 다 표현하는 겁니다.
그것에 의해서 내가 해를 입어서 내 인생이 끝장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목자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다윗의 고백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은 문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결코 인생은, 이 세상은 합리적이고 공평하지 않습니다. 다 문제입니다. 어그러지고 뒤틀리고 앞뒤가 맞지 않는 일들이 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이 세상에서 고난이 자동으로 면제되느냐? 아니에요. 믿는 이들도 고난이 있고 믿는 이들도 때로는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 모든 것이 인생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 중에 함께 하시는 목자가 필요한 것이지. 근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된다 하더라도 나는 겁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든든하게 보호해 줍니다. 겁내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것. 그 이유가 바로 주님이 그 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맥스 루케이도라는 분의 글 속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분이 이제 어린 딸과 수영장에 가서 물놀이를 하는데 그 딸아이가 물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하면 이 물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까? 이 딸이 물의 그 물의 깊이, 그러니까 깊은 물, 물에 겁먹지 않도록 딸과 함께 고래놀이를 했대요. 고래놀이가 뭐냐? 아이는 조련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아빠는 고래예요. 그래서 설정을 하는 겁니다. 어린 딸은 한 손은 코를 딱 쥐어 막고 한 손은 아빠 목에 팔을 딱 감는 거예요. 아빠 목에다가 딱 이렇게 팔로 감아가지고 딱 매달리는 거죠, 뒤에. 그리고 아빠는 이제 자기는 고래니까 물에서 수영을 하는 거예요. 아이를 업고 물 밑으로 깊이 헤엄쳐 들어갑니다. 쑥 들어갔다가 수영장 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려갔다가 그리고 순간적으로 솟구쳐서 수면 위를 뚫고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물 위로 팍 뛰는 거죠. 고래처럼.
그래서 다시 또 물속 깊이 쭉 들어갑니다. 수영장에. 또 물 위를 박차고 올라가서 다시 또 내려갑니다. 이걸 몇 번씩 반복한대. 수영장 바닥으로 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또 수영장 바닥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갔다가 몇 차례 그렇게 수면과 바닥을 오르내리니까 아이가 깨닫게 된 게 겁을 안 먹는 거죠. 아, 내려갔네? 또 올라가지. 올라갔나? 또 내려가지. 내려가도 또 올라가지. 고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물바닥과 수면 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재미로 그 고래놀이를 하면서 아이가 물에 적응하는 것을 배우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빠 등에 매여 있는 한, 아빠 등에 붙어 있는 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영원히 수영장 바닥 물 밑에 있을 것이 아니죠. 능히 물과 그리고 공기 중에 왔다 갔다 하는 자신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 우리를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그 시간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며 그 모든 길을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고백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어떡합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 목자 되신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로 돌이키고 그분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 있는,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을 가까이 했습니다. 유명한 모래 발자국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어느 신앙인이 주님께 하소연합니다. 하나님, 왜 제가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에 주님은 나와 함께 하지 않으셨습니까? 인생이 쭉 뒤를 돌아보니까 주님과 함께 걸었던 모래 사장에 발자국이 있는 거예요. 발자국이 두 개죠.
예수님의 발자국, 자신의 발자국. 그러다가 인생의 가장 어려웠던 시간, 그 시간에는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 그때 어려운 시간에는 왜 당신이 저를 떠나셨습니까? 그때 주님 뭐라 하십니까? 얘야, 내가 그 시간에는 너를 업고 그 시간을 걸었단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렵고 흔들리는 어려움과 시련의 시간이 있을 때 오늘 우리를 업고 그 길을 걸어가시는 주님께로 나아가 그분을 더 의지하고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의 도우심과 인도를 구하는 가운데 흔들리는 시간들을 넉넉히 은혜로 통과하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당신은 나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인생이 흔들릴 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구하오니 주님, 주님과 함께 이 모든 시간을 다 통과한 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이런 시간들을 보냈으며 이렇게 살아왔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 모두의 고백 속에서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